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네, 사사기 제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고요. 네, 지금 읽는 것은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 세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세 구절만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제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유다지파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에 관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 버티고 있는 기럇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가장 먼저 기럇 세벨을 쳐서 악사를 아내로 얻게 되죠. 왜 이 산지를, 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했던 믿음의 사람 갈렙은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수행하고 가나안을 몰아내고 그 땅을 점령하는 장수에게 자신의 딸을 마치 전리품의 상품으로 내놓는 것처럼 그렇게 했을까? 조금은 의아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갈렙이 이렇게 한 것은 이 하나님의 전쟁을 믿음으로 수행할 만한 그런 사위를 얻기 위한 갈렙의 신앙 제일주의가 작용한 것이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신학자들이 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요즘은 어떤 것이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까? 사람을 고르고 고르다가 결국에는 결국은 끝에 가서는 학력, 집안, 외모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결국은 교회 안에서도 뭐 믿음으로 믿음 좋은 형제, 믿음 좋은 자매 이제 그렇게 말은 그렇게 하는데 결국 끝에 가면 <laughs> 겨, 끝에 가면 학력, 외모, 뭐 집안 결국 그렇게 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것저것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에 충성하는 자를 더 귀하게 평가하는 그런 신앙적 기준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적어도 갈렙이 자기 딸을 이렇게 전리품으로 낸 거는요, 신앙 제일주의를 그거를 지금 평가하려고 한 거예요.
결국 옷니엘은요, 갈렙의 사위가 되어서 악사라는 아내를 얻게 되고요. 그 아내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그 악사의 요청으로 중동 지역에서는 생명과 직결된 윗샘과 아랫샘을 얻게 됩니다. 그 이제 그 옷니엘이 얼마나 그, 그 이후의 삶이 이렇게 평탄하게 됐을까 생각할 수 있는, 그 샘을 얻었다는 거는 생명을 얻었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요, 승승장구하던 유다 지파의 첫 정복 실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십육 절은요, 모세의 장인이 가나안을 정복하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기록입니다. 왜 그러냐면 모세가 가나안 그 광야를 거들 때 모세에게 아주 결정적인 아이디어를 줬잖아요. 모세가 혼자 다 하려고 하니까 아, 그러지 말고 뭐 천부장, 백부장 이걸 두십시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 한마디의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서 모세가 광야를 사실은 굉장히 조직적으로 이렇게 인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 여기 모세의 장인이 가나안 정복에도 함께하고 있다, 이 얘기는 모세의 장인이 굉장한 책사가 되었다, 이런 의미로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십칠 절에 유다와 시므온이 스밧이라는 지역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정복했고요. 십팔 절에 유다가 가사 지역과 아글론 지역과 에그론 지역을 점령했고, 또 십구 절에 산지에 사는 주민은 쫓아내었지만 골짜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골짜기에 사는 주민을 쫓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그들에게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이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된 군사도 아니었고요. 기껏 가지고 있는 무기는 활과 창이 전부였어요. 창. 그런데 그가 그런 이스라엘 백성 앞에 철로 만든 철병거가 나타났으니 활을 쏴도 튕겨나오고요, 창을 던져도 뚫지 못하는 난공불락의 철병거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 전쟁을 이기려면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철병거가 있든지 저 철병거를 깨부술 만한 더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보고를 했을 거야. 장수들이 말이죠. 갈렙에게 보고하면서 안 돼요. 우리는 뭐 안 될 것 같아요. 저 철병거가 나타났어요. 우리 후퇴했어요. 우리가 이길 수 없어요. 아마 그렇게 보고를 했겠죠. 그러나 지금 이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부족한 전략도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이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철병거는 어떤 철병거가 있습니까? 때로는 경제적인 철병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의 철병거가 도무지 움직이지 않고 사방을 가로막고 있을 수도 있겠어요. 때로는 자신의 연약함이 철병거가 되어서 자신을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가정이라는 철병거, 직장이라는 철병, 철병거, 때로는 교회가 나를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하는 철병거일 수도 있습니다. 이십 절에요. 갈렙은 아낙 자손을 쫓아내고 갈렙의 승리죠. 이십일 절에 베냐민 자손은 또 쫓아내지 못해요. 베냐민 자손의 실패죠. 그래서 일 장에 오늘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절반의 성공, 절반의 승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싸움은요, 결국 이방 문화들과의 싸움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산지, 가정이라는 산지, 직장이라는 산지, 이웃이라는 산지, 내 삶의 터전이라고 하는 산지, 교회라는 산지를 믿음으로 취하고 믿음으로 이겨내고 하나님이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정복해 나가는, 그렇다고 막, 막, 막 거칠게 하시면 안 돼요. 거치면 안 됩니다. 거칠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되 정확하게 바꿔나가는, 그래서 우리의 내 삶이 주어진 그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문화로 바꿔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인생에 아직도 쫓아내지 못한 이방의 문화들, 세상의 문화들이 가득함을 봅니다. 우리의 가정에도 교회 안에도 세상적 생각들, 세상적 문화들이 아직도 버티고 있는 것들을 봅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 아닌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믿음 아닌 것들, 믿음 아닌 것들을 쫓아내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